Pyongyangmansa 실시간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이번 주 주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의 청년층과 그 외 연령층의 북한에 대한 극명한 인식의 차이 속에서 오늘의 20, 30대 청년층은 대한민국 헌법과 민주주의의 틀 안에서 북한에 대해 어떤 인식과 입장을 가져야 하는가라는 질문입니다.
그저 즉각 답이 나오는 문제인데도 이거를 또 준비하자니까 시간이 좀 걸리더라고요. 우선 이 문제를 보자면 오늘의 20, 30대와 그 이전의 연령층이 왜 북한에 대한 분명한 인식의 차이를 보이게 됐는가 하는 이유부터 알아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 맨안에 생긴 게 아닙니다. 한반도 역사 속에서 생긴 문제입니다. 대외적으로 볼 때 오늘의 젊은 청년층 말고 그 50대, 60대 기존의 세대는 동서대립, 냉전이 가장 핫했던 시대를 살아오신 분들입니다. 정치, 경제, 군사 동맹은 더 말할 것도 없고 예술가, 스포츠 분야, 여행 분야에서도 동서 진영의 그 장벽은 굉장히 컸습니다. 적성 국가는 마음대로 사람이 나오지도 못하고 그런 시대를 각 진영에서 겪은 겁니다. 대한민국은 자유진영에서 겪고 북한은 또 북한 독재 진영에서 겪은 겁니다. 이분들은 60년대, 70년대, 80년대 동서냉전이 크고 작은 사건들, 지오 미국과 구소련 사이의 핵전쟁의 공포까지 안고 사신 분들입니다. 저부터도 그 시대에 태어나서 사회주의는 내 편, 자본주의는 남조선 편, 이런 인식을 바뀌지 않으면 살 수 없는 체제에서 살다 나니까 그렇게 살았습니다. 예, 그래서 언제든지 한 번은 남조선 놈들과 결사전을 벌여서 반드시 조국통일해야 한다는 김정일이 개 같은 소리 의심도 해본 적이 없습니다. 나라라면 그렇게 하는갑다. 지도자는 저런 말을 해야 되는갑다. 그렇게 살아왔습니다. 아주 한심하죠? 냉전 시대에는 서쪽 진영이 동쪽 진영으로 유학을 가거나 또 여행을 가거나 동쪽 진영이 서쪽 진영으로 여행을 가거나 유학을 가는 것까지도 국가가 통제하거나 스스로 자제하는 시대였습니다. 경제 교류와 협력도 그 어떤 진영의 관리 감독하에 해당 국가의 관리 감독하에 다 이루어지던 시대입니다. 동서를 뛰어넘는 남녀 간의 사랑과 결혼, 극소수를 제외하고는 발상도 안 하던 시대였습니다. 대내적으로 볼 때 우선 6.25 전쟁을 전후해서 태어나서 그 전쟁의 참상을 간접적으로 겪거나 이후 악착같이 전쟁의 참화를 딛고 일어서서 이 나라를 잃고 오신 부모들의 삶을 통해서 적에 대한 끝없는 증오와 나라 사랑을 배운 보고 자란 세대가 이 세대입니다. 남북체제 대결의 치열한 상황 속에서 살면서 북한의 온갖 대남 군사 도발, 테러 행위를 오롯이 해마다 자주 겪으면서 성장한 세대가 오늘의 50, 60대입니다. 70대까지 들어가겠죠. 청와대 습격 사건, 아웅산 테러 사건, 칼기 테러 사건, 수도 없이 강행된 북한의 크고 작은 대남 도발들, 이거 다 오롯이 보고 당하면서 국민을 사신 분들입니다. 북한의 대남 도발은 대한민국의 민주정부라고 하는 김대중 정부가 들어선 1999년도에도 오늘날까지 그치지 않고 있습니다. 99년 6월 1일 연평해전, 2002년 6월 29일 제2차 연평해전 천안함 폭침사건, 핵실험 중거리 미사일 시험 발사, 대한민국 사정권을 뒀다는 각종 방사포 시험 사격 보란듯이 해대고 관광객 사살, 또 그것까지 폭파해버리지 않았습니까? 남북연락사무소까지 자기들이 승인해서 또 짓게 만든 이런 족속이 김일성 족속입니다. 그러니까 과거의 기존의 세대는 몸으로 떼우고 오늘날까지도 북한의 작태가 변하지 않고 본질이 더 음흉하고 악의적으로 교활하게 변하고 있다는 것을 다 눈뜨고 보고 체험한 분들입니다. 그러니까 대북관념에서 변할 수가 없는 거예요. 김일성 족속의 지시에 의해서 벌어진 이 모든 충격적인 일방적으로 대한민국을 향해 벌어진 이 모든 적대 행위들, 6.25 전쟁과 냉전 시대를 고스란히 겪은 분들이 아직까지 북한 지도부나 체제가 변했다는 증거가 하나도 없는데 어떻게 북한에 대한 인식과 견해가 쉬이 변할 수 있겠습니까? 이걸 전제로 합니다. 하지만 오늘의 청년층 20대 30대입니다. 우선 냉전 종식 후에 출생한 세대로서 동서냉전 시대를 겪어보지 못했어요. 6.25 전쟁 역시 책으로 배운 세대입니다. 이 세대는. 냉전이 종식이 선사한 동서구분 없는 세계화 시대에 동서구분 없는 시장경제 시대를 향유하고 있는 게 오늘의 세대입니다. 인종과 국적을 초월한 남녀의 사랑과 결혼도 자유로이 할 수 있는 시대에 살고 있는 게 오늘의 세대입니다.
그래서 태어나고 보니 북한 원래부터 저런 풀치 종양 같은 불량국가 해적국가이니 아예 없는 셈을 치고 살거나 외면하면서 살자. 왜 우리가 북한의 발목을 잡혀야 하나, 이런 생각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역사는 연속성을 띱니다. 분명히 매 시대는 그만의 상과 가치관을 가지고 있으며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매 세대는 계승과 혁신이라는 이런 그 어떤 개혁이 이건 분명히 겪게 돼 있습니다. 이런 숙명에서 벗어날 수 없습니다. 이 모든 걸 통틀어서 단단한 인류 역사는 늙은이는 나라의 지혜고 젊은이는 나라의 희망이다. 철학 같은 위대한 격언을 내놨습니다. 하지만 냉전이 종식된 지 30년이 되어오는 지금까지도 휴전 상태에서 체제 대결을 하고 있는 남과 북의 현실을 놓고 볼 때, 게다가 북한을 76년간이나 점령하고 있는 김일성 족속이 아직까지 남조선 해방이라는 범죄적 국가 비전을 버리지 않고 수정도 안 하고 있는 오늘의 사실을 직시해 볼 때, 전 세대는 편협한 대북 적대시 이념에 매몰돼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다는 젊은 층 일말의 견해도, 또 지금 세대는 통일에 관심이 없고 남북이 서로 따로따로 갈라져서 너희는 너희대로 우리는 우리대로 각자 다른 나라로 살자는 생각이 지배적이다 하는 기성세대의 일각의 판단도 이런 데서 다 나오는 것 같습니다. 이런 문제는 있을 수 있습니다. 의식과 인식은 언제나 앞서 달립니다. 하지만 이념, 법률과 같은 상징적 유산과 체제, 영토, 국민과 같은 물질적 유산은 세대와 세대를 잇는 오랜 기간의 혁신과 혁명, 변화의 과정을 거치면서 변화하는 게 이게 보수적인 게 보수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이거는 의식은 앞서가지만 법률과 이런 거 변화하는 거는 보수적일 수밖에 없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의식과 인식의 변화가 시대적 변화로 승화되려면 그 적극적 작용으로 상대가 쇠퇴하거나 변화해야 되는데 오늘날 남북 관계는 그렇게 되어 있지 않습니다. 오늘날 남북 관계만은 변하지 않고 있다는 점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국경이 있고 국가가 있고 국민이 있는 오늘의 세계에서 적대관계에 있는 대방을 뻔히 두고 내가 변하고 있으니 상대방도 분명히 변하고 있을 것이며 변했다고 생각할 수도 있다. 이런 일방적인 인식과 의식은 굉장히 위험한 겁니다. 과거 역사는 이런 과정에서 치명적 급습을 당한 전쟁 사례들을 얼마든지 기록하고 있다는 점. 특히 남과 북은 서로 따로따로 이웃 국가로 살래야 살 수가 없는 관계입니다.
그 이유는 북한 김일성 족속이 대남 무력적화 통일 야망을 버리지 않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 극악무도한 독재자이고 지독한 족벌주의자인 김일성 족속은 한반도 절반 땅에 저들 야망과 근본적으로 대치되는 자유대한민국이 존재하는 한 자기 그 세습 야망을 결코 유지 영구화할 수 없다고 딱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걸 또 법화까지 해놨습니다. 저들 체제 유지할 수 없다는 걸 뻔히 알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김일성 족속은 76년간 저들이 자신 있다고 생각할 때는 전쟁까지도 불사했고 오늘날에는 핵까지 껴들고 지금 도전해 오고 있습니다. 저들이 또 불리하다고 판단될 때에는 위장평화 공세로 대한민국을 갈취하고 이용해먹는 이런 김일성 족속의 작태 변했다고 볼 수 있습니까? 없습니다. 평화에도 이념이 있습니다. 북한은 대남 적화통일 실현을 통한 한반도에서의 1인 지상, 만인 지하의 사이비 평화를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북한의 헌법은 둘째치고 헌법 위에 있는 북한 유일한 지상의 법인 당의 유일적 영도체계 확립의 10대 원칙은 분명히 밝히고 있습니다. 북한 헌법은 그 정신적 맥락이 그 바로 북한 지상의 법인 당의 유일적 영도체계 확립이 10대 원칙의 기준을 두고 있다는 점 여기서 다시 한번 밝혀드립니다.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말했는지 압니까? 주체사상의 기치, 자주의 기치를 높이 들고 조국 통일과 혁명의 전국적 승리를 위하여 주체혁명 위협의 완성을 위하여 적극 투쟁해야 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대한민국에서는 헌법이 최상의 법이지만 북한에서는 이게 지상의 법입니다. 여기서 주체사상은 곧 김일성 족속의 통치 철학이고 노동당의 지도사상이고 북한 국가의 지도 이념입니다. 그리고 주체사상의 핵은 김일성 족속입니다. 주체사상, 사람이 모든 것의 주인이지만 그 사람도 김일성 족속을 받들 때만이 주인 구실을 할 수 있다는 게 주체사상의 골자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면 김일성 족속이 대한민국을 놔주질 않습니다. 도무지 놔주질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 대한민국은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자유민주적 기본 질서에 입각한 평화적 통일정책을 수립하고 이를 추진한다. 헌법에 딱 이렇게 밝혀져 있습니다. 평화의 본질도 다르고 통일을 바라보는 출발점도 근본적으로 다릅니다. 이 때문에 대한민국은 저 헌법에 준해서 냉전 종식 이후 공생공존 공동번영을 통한 한반도 평화와 평화 통일을 주장해오고 있지만은 지금 몇 년 됐습니까? 예. 아직도 길이 안 보입니다. 장막이 그치질 않습니다. 예, 이렇게 놓고 볼 때 어느 쪽이 대한민국 국민, 특히 오늘의 젊은 세대의 이해관계에 맞는 평화고 길이고 대북관점입니까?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리고 이러한 엄연한 현실에서 대한민국 젊은 층이 바란다고 해서 남과 북이 서로 무시하고 따로따로 이웃국가로 상관없이 살 수 있습니까? 일방적으로 계속 찔러대는데 개개인의 관계라면 이웃의 강도와 같은 놈이 살고 있으면 쫓아내거나 아예 보따리 싸들고 이사가 버리면 되겠는데, 아 이거 대한민국을 떠매고 갈 수도 없고, 아 이거는 정말 이건 숙명인 거예요. 이 관계는. 때문에 오늘의 20대, 30대 청년층은 대한민국 헌법과 민주주의 틀 안에서 북한에 대해 어떤 인식과 입장을 가져야 하는가에 대해 제가 생각한 결론을 답변드리겠습니다. 지구촌 판도에서 시대적 변화가 일어나고 시민사고 구조가 변화한다 해도 한반도의 남과 북의 체제 간의 냉전 관계에서 변한 것이 하나도 없다는 것. 특히 대한민국에서 북한 문제의 세대 간 의식이 팽배하게 존재하고 있는 이상, 겪은 세대와 겪고 넘긴 세대 이후에 태어난 세대, 겪지 못한 세대의 사이의 그 갈등이다 이렇게 보시는데, 이건 난 팽배하다고 보는 사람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대한민국 헌법과 민주주의 틀 안에서 어떤 인식을 가져야 하는가? 버릴 수도 피할 수도 없는 대상이 북한이라면 대한민국 헌법에 준한 자유민주주의 원칙에서 북한을 변화시켜야 된다는, 반드시 변화시켜야 된다는 투철한 의식은 버리지 말아야 될 것 같습니다. 희석시키지 말아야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북한 김일성 족속으로 인해 대한민국 영토, 국민 모든 재산이 침해당할 위기가 도래할 때는 전쟁도 불사해야 한다는 입장을 분명히 가지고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것에 대해서까지 시대 변화를 운운하면서 양보한다면 이렇게 심각한 문제입니다. 하지만 세계적인 변화에 따른 인식, 의식의 변화는 더더욱 무한대로 키우고 세계로 끊임없이 뻗어나가야 됩니다. 저거 계속 앉아 주무르고 있을 수는 없지 않습니까? 너는 따라오든지 말든지 네가 변해야 모든 게 풀린다. 이런 각오를 가지고 앞을 향해서 내달려야 되겠죠. 오늘의 20대, 30대는.
그리고 지금의 세계 속에서 오늘의 20대, 30대의 마지막 개척지, 마지막 경쟁지대는 분명히 북한이 될 수 있다는 것, 북한이 된다는 것, 여기에 대해서 혜안을 가지십시오. 이건 분명히 도래하는 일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지혜를 꿈꾸고 이상을 세우고 더 큰 포부를 한번 가져보십시오. 북한 자유화 이후에 북한을 발판으로 더 넓은 동북아시아의 모든 지대를 공략할 수 있는, 정치, 경제, 문화적으로 공략할 수 있는 꿈과 희망도 오늘의 20대, 30대는 다 경쟁이 끝난 것 같은 그런 지대들에 삐집고 들어가서 못 살겠다 살겠다 그렇게 하지 마시고 그런 건 그런 대로 응해 나가면서 정말 이런 꿈도 희망도 가져보는 것이 좋지 않겠는가. 아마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지 않아도 그 시대 오늘의 20대, 30대가 이런 상황에 직면한다면 분명히 그렇게 또 발벗고 역동적으로 움직인다는 데 대해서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오늘의 주제에 대한 답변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Pyongyangmansa 슬로건으로 끝마치겠습니다. 예, 족속과 북한 체제를 바로 알고 자유통일 실현하자.
김일성 족속과 북한 체제를 바로 알고 자유통일 실현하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내대 북한 인민들에게 호소합니다. 장장 80년이 되어오는 김일성 족속 노예 체제를 끝장낼 때가 되었습니다. 북한 인민이 진정한 자유해방을 위해 공포를 딛고 힘을 모아서 김일성 족속을 반드시 몰아냅시다. 그 길에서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손을 내밀어 주십시오.